안녕하세요. 진심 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은 경북 경주시 서면 아화리에 위치한 촌집 일반 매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이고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면적은 대지가 사백오십 제곱미터 백삼십육 평, 전이 오백구십이 제곱미터 백칠십구 평입니다. 건물은 실평수로 약 이십 평 정도 됩니다. 주차는 따로, 따로는 없고요. 방향은 남남동향입니다. 총 층수는 일 층이고 입주는 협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매가는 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그럼 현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물 바로 앞 도로입니다. 여기는 대문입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왼쪽부터 보시면 보시다시피 왼쪽에 이렇게 우사가 있습니다. 지금은 사용하지 않고요. 지금 주차도 하고 뭐 다양하게 그냥 뭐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땅이 약 삼십오 평 정도 되는데 여기는 국유지입니다. 연간 십만 원 정도 네, 임대료를 내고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필요 없으시다면 뭐 담을 쳐서 네, 사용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우사로 쓰던 이 공간은 좀 정리를 하셔서 네, 네, 더 예쁘게 꾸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철거만 하면 될 것 같네요. 네, 여기 보시는 곳이 화장실이고요. 오른쪽에 작게 화단도 있습니다.
내부는 방 세 개, 거실, 주방 이렇게 있습니다. 저기 방 너머에 주방이 있고요. 주인분께서 방 내부를 자세히 찍는 거를 좀 예, 꺼려 하셨습니다. 많이 치워, 집이 치워지지 않아서 예, 자세하게 찍지는 않았습니다. 원래 땅이 넓지만 여기 우사가 있었던 부분을 치우면 아주 네, 활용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바로 뒤쪽에 밭으로 쓰는 부분입니다. 저기 앞에 경계 보이시죠? 지금 비닐 덮어져 있는 곳이 모두 어, 이 땅에 속합니다. 이 땅 전으로 되어 있는데요. 요게 백칠십구 평입니다. 네, 여기 오른쪽으로도 예, 출입이 가능합니다. 밭도 아주 넓고요. 대지도 아주 넓습니다. 넓고 저렴한 촌집 땅 원하시는 분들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 부분이 막힘이 없이 전망이 아주 탁 트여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왼쪽 상단 전화로 빠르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진심부동산 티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